제삼 차 전국순회 연합전도 선교 축제 대행진. 오늘 예, 구 일째이네요. 구 일째.
여러 가지 이제 김치 좀 더 넣고.
예, 구 일째.
김치 모르면 각자 덜어 먹어.
아, 오늘 십 일째인가요? 예, 십 일째 같군요. 아, 부산을 거쳐 대구를 거쳐 어제 포항에서 복음을 전하고 하룻밤 자고, 아, 오늘 예, 수요일 아침 영덕시장에 복음을 전하고 울진 오일장날 복음을 전하고 이제 속초, 어, 강릉을 지나 속초, 어, 설악산 입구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가던 중에 에, 망상해수욕장에서 어, 잠시 멈추어 예, 지금, 어, 한 시가 됐나요? 점심 식사를 마치고 예, 예, 저 설악산 입구 복음을 전하러 가기 위하여 잠시 멈추고 점심 식사를 하고 가려고 망상해수욕장에 멈췄습니다. 맛있는 식사 예, 후에 또 이제 계속, 어, 진행하게 됩니다. 하늘과 땅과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예수님, 예수님은 여러분들에게 영생천국을 주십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라 영원한 천국집에 돌아가야 됩니다. 할렐루야. 예수 믿고 영원한 천국집에 돌아가야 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동해바다 망상해수욕장.
이거 하나씩 가야 됩니다.
예, 예수님은 여러분들에게 영생천국을 주십니다. 예, 예수 믿고 천국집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예, 예. 자, 누가